와, 맛있겠다. 음. 일단 안녕하세요. 떡지순례 우띠입니다. 오늘은 철학과 졸업생 출신이 만든 떡볶이로 유명한 쏘크라테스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실제 사장님은 인터뷰에서 Socrates가 가장 좋아하는 철학자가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떡볶이 브랜드 이름을 고민할 때 이데아 떡볶이, 플라톤 떡볶이를 생각하다 책장에 꽂혀있는 Socrates의 변론이라는 책이 눈에 들어와 지금의 쏘크라테스 떡볶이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독특한 브랜드명답게 매장명도 참 특별합니다. 마포 Socrates점, 천호 아리스토텔레스점, 마곡 니체점, 사당 데카르트점, 도봉 쇼펜하우어점 등 매장 이름에 철학자 이름을 붙였습니다. 저희는 약수 노자점에서 주문했습니다. 또한 떡볶이 맛은 일 단계 이성맛, 이 단계 감성맛, 삼 단계 수행맛, 사 단계 Socrates로 나뉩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굳었나? 치즈가 엄청 많진 않다. 그치? 완전 엽떡이랑 똑같은 떡이다. 똑같은 밀떡? 국물이 생각보다 되게 많다. 매콤해. 이 단계인데 생각보다 되게 매콤하다. 그리고 후추 맛이 되게 강하게 나는 것 같아. 약간 엽떡 스타일인데? 응. 치즈도 되게 맛있어. 굳어 보이는데, 어이구. 질기지 않고 맛있어. 되게 쫄깃쫄깃하고 엄청 부드러워. 파도 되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파 되게 많다. 근데 양배추는 없네. 양배추 대신 파가 들어있다. 떡들이 되게 이렇게 푹 익어 있어. 불었어. 하나만 더. 음, 엄청 부들부들해.
식감 너무 좋다. 음, 음, 비엔나도 많진 않은 것 같은데 들어있는 것 같아. 음, 칼집은 따로 안 나 있고. 음? 음. 소시지 맛. 음, 음, 어묵은 두 가지네. 넓적한 거랑 이렇게 길쭉한 거. 신전의 어묵튀김 그 어묵 두 가지야. 아주 맛있다. 소세지 있고 다른 거는 특별하게 들어있는 건 없는 것 같아. 파, 왕파. 나 이거 저번에도 먹었었는데 오늘은 유독 더 이렇게 불어있는 떡이 많은 것 같아. 응. 이게 모든 튀김 오천 원짜리인데 엄청 푸짐한 것 같아. 튀김들이 다 큼직큼직해가지고 세 개씩이나 있어. 생각보다 되게 많아가지고 놀랬어. 나는 만두가 엄청 딱딱하다. 엄청 단단해. 단단한 튀김. 맛있어 보이는데? 이 단계인데 되게 맵다. 난 생각보다 딱딱하진 않네? 아이고. 뭔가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겉이 딱딱하고 당면이 되게 조금 들어있는 야끼만두 있잖아. 그런 걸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딱딱하지 않고 당면도 꽤 많이 들어있어. 딱딱해서. 맛있어. 느끼하지 않고 적당히 아주 맛있어. 국물에 후추 봐. 여기 지금 뿌렸는데 국물 후추 장난 아니야. 후추맛 엄청 강해. 맛있어. 다음은 김말이 찍어야지. 국물이 진짜 많아서 좋다. 어? 갑자기 치즈떡 발견. 나 이거부터 먹어놔야겠다. <laughs> 근데 이거 되게 납작하다.
음, 그때보단 좀 치즈가 들어있어.
음,
음, 그때는 아예 치즈가 없었거든?
그러게.
음. 음, 오늘 치즈 맛이 나. 고소한 맛이 나. 음, 치즈 딱 좋고. 음, 마리. 음. 김말이는 이 겉에 튀김옷 맛이 너무 좋은데 일단 깨끗한 튀김 맛? 근데 당면은 되게 엉겨붙어 있다. 떡져 있어. 푹 익은 것 같아. 난 옛날에는 떡져 있는 당면도 되게 좋아했는데 그런 김말이도 요즘에 또 꼬독꼬독한 당면이 들어있는 김말이를 먹다 보니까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튀김 옷색 보면 되게 깨끗하지 않아? 되게 노랗지? 요즘 프랜차이즈 튀김들이 다 이렇게 깨끗하고 뭔가 너무 멀쩡하게 생겼어. 모형처럼 약간. 그렇지 않아? 다음은 <laughs> 고구마, 고구마. 오, 뭐야? 이쪽 면 완전 다르다. 뭔가 튀김옷이 살아있어. 맛있을 것 같아. 완전 이쪽 면이, 면에 튀김옷이 살아있어. 완전 바삭해 보이지 않아? 봐봐, 이, 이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먹을 걸 그랬나? <laughs> 고구마가 근데 이 정도 되려면 크기가 엄청 커야 되는 거잖아. 그치? 와, 맛있겠다. 음. 생각보다 고구마는 엄청 두껍진 않다. 근데 그래서 좋아. 맛있, 맛있어. 충분히 푹 익어있고 약간 튀김의 식감보단 사실 물컹한 식감이 많긴 하다. 이건 되게 바삭할 것 같아. 음, 맛있어. 고구마가 엄청 달아. 그래서 매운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고구마 튀김도 진짜 크잖아. 진짜 오천 원이면 싼 것 같아. 근데 세 개나 있어. 대박. 가성비 너무 좋은데? 모든 튀김이 오천 원이면? 이게 치즈 푸딩 계란찜? 어? <laughs> 푸딩처럼 통통거리진 않네. <laughs> 퍽 소리 나는데? 치즈가 들어있을 것 같아. 어? 여기는 계란찜 그 식, 촉감이 아니야. 치즈가 들어있어, 이렇게. 오, 맛있겠다. 가운데만 이렇게 파먹으면 되게 얌체 같은 거 아니야? 그치? 여기에 치즈가 아, 중점적으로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엔 모짜렐라 치즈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음, 짭조름하니 맛있다. 이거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그리고 떡볶이가 생각보다 매워서 아무래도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니까 꼭 필요할 것 같아. 여기서 떡볶이 먹으면은 나는 꼭 시킬 것 같아. 계란찜. 맛있다. 음. 근데 생각보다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내가 테두리도 먹었는데 테두리에도 들어있어. 그리고 이 계란찜 국물 너무 좋지 않아? 그치? 이거 계속 퍼먹게 되잖아. 마시고 막. 중독성 있는 맛. 철학과 출신이 만든 떡볶이라고 해서 엄청 유명해졌고 궁금했었는데 작년에 테스 형이 떴잖아.
테스형!
완전 나이스 타이밍인 것 같아. 뭔가 올해 더 뜰 것 같아. 완전 맛있거든. 궁금한 내용이나 배달 떡볶이 추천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